여기 멋있는 픽업트럭 한 대가 보입니다. 가운데에 쓰여져 있죠. 이 차량은 비와이디의 하이브리드 픽업트럭 샤크라는 모델입니다. 오늘 이 차량을 다루는 가장 큰 이유는 이 샤크라는 픽업트럭이 비와이디의 픽업트럭이 kg모빌리티의 렉스턴 스포츠, 스포츠칸 후속 모델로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아니면 완전히 kg모빌리티의 새로운 픽업 모델로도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에 무쏘 이브이라는 전기 픽업트럭을 선보였긴 하지만 국내 대표적인 픽업트럭 브랜드인 만큼 새로운 powertrain, 특히 하이브리드 기반 새로운 픽업트럭을 내놓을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전에 무쏘 이브이 모델이 출시가 될 때 공개가 되었었던 스케치 그림 하나가 있습니다. kg모빌리티가 이렇게 공개를 했었는데요. 픽업트럭 모델에 물건을 적재한 모습과 캠핑카로 연출한 모습이 그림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디자인을 보시게 되면 완전히 새로운 차량의 느낌이 들죠. 무쏘 이브이는 물론이고 현재 보여주는 렉스턴 스포츠 모델들과도 완전히 다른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그림을 통해서 완전히 새로운 픽업트럭 출시를 예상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자세히 보시면 오늘 다룰 비와이디의 현재 판매가 진행 중인 샤크라는 픽업트럭과 비슷한 디자인을 하고 있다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즉 비와이디의 샤크가 kg모빌리티의 새로운 픽업트럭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알 수 있겠네요. 물론 똑같이 나올 것 같지는 않지만 샤크라는 픽업트럭을 기반으로 powertrain도 더욱더 변경을 해서 추후에 출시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kg모빌리티의 픽업트럭들의 미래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그러면 오늘은 현재 중국과 유럽 시장에 판매가 진행 중인 샤크 픽업트럭을 자세히 살펴보고 렉스턴 스포츠 모델과 비교 및 새로운 픽업트럭으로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이비월드의 제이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광고도 삼십 초 이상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kg모빌리티는 무쏘 이브이 모델을 새롭게 공개를 하면서 kg모빌리티의 픽업트럭 모델들을 전부 무쏘라는 이름으로 변경을 하면서 무쏘 라인업으로 구성한다고 밝혔죠. 그로 인해서 렉스턴 스포츠 모델의 이름이 무쏘 스포츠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모두 통일하는 것은 좋긴 하지만 기존 렉스턴이라는 타이틀에서 무쏘라는 타이틀로 변경이 되니 그렇게 반갑진 않긴 합니다. 갑작스러운 차량 이름 변경도 있긴 하지만 오히려 차량이 이전에 판매가 되었던 무쏘처럼 오래된 느낌이 들기도 하고 kg모빌리티의 렉스턴 하면 가장 비싼 프리미엄적인 렉스턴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었는데 렉스턴 스포츠에서 무쏘 스포츠로 바뀌니까 약간 downsizing한 느낌도 들긴 하는 것 같네요. 모델명은 모델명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다룰 비와이디의 샤크 모델인데요. 현재 중국에서 판매가 진행 중인 픽업트럭이며 사륜구동 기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 픽업트럭입니다. 픽업 모델의 하이브리드라니 정말 새롭긴 합니다. 현재 국내에서는 하이브리드 픽업이 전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샤크 모델이 렉스턴 후속으로 나오던 새로운 모델로 나오든 간에 하이브리드라는 엔진이 탑재돼서 나오게 된다면 국내에서는 독보적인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현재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긴 하지만 kg모빌리티 차량으로 나오게 된다면 이번에 토레스 모델에 새롭게 적용된 비와이디와 협업한 차세대 하이브리드 엔진처럼 풀 하이브리드 방식의 픽업 모델로 나올 것 같은데요. 현재 샤크 모델은 일 회 충전 시 최대 팔백사십 킬로미터라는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 무쏘 이브이 모델이 일 회 충전 시 최대 사백 킬로미터죠. 거의 두 배에 해당되는 전비 성능을 보여줍니다. 역시 하이브리드 엔진만 탑재가 된다면 높은 전비 성능은 기본으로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현재 국내에서 픽업 열풍이 분 것처럼 빠른 시간 안에 kg모빌리티가 비와이디의 샤크 픽업을 가져오기만 한다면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또한 샤크 모델은 제원 사이즈가 거의 오 점 사 미터가 되는데요. 어, 이는 kg모빌리티의 현재 판매가 진행 중인 렉스턴 스포츠 칸 모델과 거의 비슷한 수준이고 아니면 기아의 타스만과도 비슷한 수준입니다. 만약에 출시를 하게 된다면 요 세 차량과 비교가 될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러나 이 세 차량 중 하이브리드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메리트 있는 차량으로 손꼽힐 것 같습니다. 물론 비와이디의 샤크 픽업 모델이 kg모빌리티 차량으로 들어온다는 가능성은 불투명하긴 합니다. 그러나 kg모빌리티가 비와이디와 또 체리자동차와 같은 중국 자동차 브랜드와 협업을 했고 이번에 토레스 모델에도 비와이디와 협업한 차세대 하이브리드 엔진이 탑재가 되고 또한 코란도 후속이나 렉스턴 후속 모델들도 체리자동차가 현재 보여주고 있는 모델들로 출시할 가능성이 제기되었기에 이 샤크 모델도 비와이디의 차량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차량의 사진 자료를 통해 디자인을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진 자료를 통해서 샤크 모델의 디자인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픽업 모델입니다. 이 사-, 차량이 전장이 거의 오 점 사 미터가 넘어가는 거의 괴물과도 비슷한 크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전면부 디자인을 보시게 되면은 정말 스케치한 모델과 많이 비슷하죠. 약간의 다른 점이 있긴 하지만 호라이즌 헤드램프가 들어가고 기아자동차에서 뭔가 추구하는 디귿자 형태의 헤드램프가 들어갑니다. 가운데는 byd 마크가 세게 들어가 있는데요. 요 그대로 kg모빌리티 차량 디자인으로 나오지 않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케이지엠이라고 쓰여질 텐데 요거는 kg모빌리티가 추구하는 디자인 형식은 아니기 때문에 요런 전면부 디자인은 완전히 탈바꿈을 해서 나올 것 같고요. 실내 공간이 또 보여지죠. 약간 실내 공간은 조금 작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전면부 디자인을 봐서 그런지 몰라도 측면부 디자인을 봐야겠죠. 하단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완전히 들려있는 모습이 보이십니다. 접근 각도가 조금 높다는 건데요. 이 차량으로도 오프로드, 이런 험난한 길에서 주행하기에도 편리해 보입니다. 사이드 스텝도 들어가 있죠. 그리고 후면부인데요. 후면부 디자인을 보시게 되면은 사이드 스텝이 존재하지 않죠. 여기 말고 요 픽업 모델 위를 올라갈 수 있는 타스만처럼 옆에 사이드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무쏘 이브이 모델에는 사이드가 존재하는데 만약에 이 샤크 모델이 kg모빌리티 차량으로 들어오게 된다면 이 사이드 스텝을 좀 추가해서 나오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도 여기 뒤에 부분을 보시면 테일게이트 하단 부분 쪽에는 발판이 존재하네요. 사륜구동 시스템에 byd 샤크 식스라는 이름으로 적혀 있습니다. 헤드램프를 보시게 되면은 전면부랑 비슷하게 리어 램프도 호라이즌 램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램프 크기가 정말 크죠. 그리고 수납 공간까지도 보여줍니다. 측면부를 볼 수 있는데요. 측면부를 보시게 되면은 실내 공간이 정말 넓어 보이긴 합니다. 전면부가 오히려 더 짧고 이 열 공간과 일 열 공간의 실내 공간이 정말 넓고 적재 공간도 큰 크기를 자랑하는데요. 어, 대략 타스만과 렉스턴 스포츠 칸과 비슷한 적재 공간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샤크 식스 모델도 적재 용량이 대략 오백 킬로그램는 넘는다고 합니다. 렉스턴 스포츠 칸과 비슷하죠. 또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힘도 굉장히 대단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roof rack도 존재하죠. 캐릭터 라인은 완전히 밋밋한 약간 전체적인 디자인이 포드의 에프 일오공과 비슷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후면부를 보시면은 또 이런 rack 같은 걸 끼울 수 있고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하네요. 색깔도 블랙이죠. 측면에서 봤을 때의 모습입니다. 확실히 이 타이어 휠과 차체 사이의 간격이 정말 넓습니다. 자, 이 차량이 포드 에프 일오공인데요. 정말 비슷하죠. 전면부가 이렇게 호라이즌 램프에다가 디귿자 형태의 램프가 비슷합니다. 또 가운데에도 포드라는 이름과 byd 이름과 또 비슷하죠. 이런 부분을 비와이디가 조금 모방을 해서 차량을 출시한 것 같은데요. 물론 kg모빌리티도 비와이디의 샤크로 그대로 나오게 되면은 약간 에프 일오공과 비슷하기 때문에 인식이 조금 안 좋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로 인해서 디자인은 당연히 변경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대로 나오게 되면은 국내에서 인식과 또 해외에서 인식이 별로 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도강하는 모습까지도 보여줍니다. 도강은 대략 한 육백 밀리미터라고 합니다. 그렇게 높은 수치는 아니죠. 그래도 뭐 이 차량으로 오프로드를 많이 뛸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성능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비와이디의 샤크라는 픽업트럭 모델을 살펴봤는데요. kg모빌리티의 렉스턴 스포츠나 렉스턴 스포츠 칸 후속 모델로 나올 가능성도 있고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차량으로 나올 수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앞서 언급했다시피 무쏘 이브이 모델이 공개가 될 때 스케치 모델이 이런 식으로 공개가 되었는데요. 디자인을 보시게 되면은 byd 샤크랑 매우 비슷합니다. 그로 인해서 kg모빌리티가 새로운 픽업트럭을 예고하는지 아니면 렉스턴 스포츠의 후속 모델로 예고를 하는 느낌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kg모빌리티는 렉스턴 스포츠를 꾸준하게 판매를 하고 또 이번에 무쏘 이브이를 시작으로 다양한 무쏘 라인업, 픽업트럭 라인업들을 출시할, 선보일 예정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국내에서 완벽히 픽업트럭의 브랜드로 인식이 바뀔 것 같습니다. 독보적인 느낌이겠죠. 이번에 나온 타스만이 그렇게 많은 인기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가솔린이라는 한정적인 powertrain과 또 너무나 큰 크기로 인해서 생각보다는 사전계약보다는 판매량이 저조하다고 하는데요. 제가 실제로도 본 적이 있긴 한데 워낙 크기도 합니다. 이 비와이디의 샤크 모델이 kg모빌리티의 차량으로 나오게 된다고 하면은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어질 것 같습니다. 국내 브랜드가 아닌 콜로라도나 뭐 에프 일오공 아니면 국내에 존재하는 무쏘 이브이나 타스만 이런 차량들과 많이 비교가 될 것 같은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powertrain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샤크 모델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들어가 있는 만큼 하이브리드 엔진인데요. 국내에서는 하이브리드 픽업트럭이 전혀 없죠. 그렇기 때문에 kg모빌리티가 하이브리드 엔진을 그대로 좀 변경을 해서 가져오기만 한다면 국내에선 아주 독보적인 픽업트럭 하이브리드 모델이 될 것 같습니다. 토레스의 차세대 하이브리드 엔진이 들어간 것처럼 새로운 픽업트럭 모델에도 하이브리드 엔진이 들어오기만 한다면 성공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하네요. 과연 이 차량이 출시가 될 것인지, 렉스턴 모델로 출시가 될 것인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자, 그러면 오늘 byd 샤크 모델에 대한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